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패 없이 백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백돌을 잡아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그런데 백이 지금 이곳에 백 두 점이 위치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백돌을 패 없이 잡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서 백을 잡아야 되는 것일까요? 제일 먼저 여러분, 이러한 형태가 보이시면 아마도 이곳에서 너무나도 단수 치고 싶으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백이 때립니다. 그리고 이곳 일선을 빠지면 백이 지금처럼 급소자리를 두는 순간 단수 치더라도 연결하고요. 찌르면 막아서 너무 쉽게 백이 살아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여러분 다시 한번 백이 이곳을 때리면 이곳 급소 치중하는 순간 백을 모두 잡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역시 계실 텐데요. 여기서 백에게 버티는 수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일선을 젖혀요. 만약에 흑이 이렇게 넘어갔다 그러면 백도 이렇게 젖히는 순간 이곳을 건너 붙일 수가 없죠. 단수 치는 수가 선수가 되어서 먹어야 될 때 연결하면 너무 쉽게 백이 연결이 되어 이것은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고 치중으로 왔을 때 젖히면 이곳을 젖히는 수는 여러분 보이십니까? 지금처럼 끊기는 순간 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흑도 이렇게 한번 늦추고 싶은데요. 이곳을 늦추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도 흑이 넘어가지 못하게 같이 이렇게 늦춰서 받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 치면 백이 연결하면 물론 단수당해서 모두 잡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도 지금은 이렇게 두는 수가 있어서 때리면 이 모양 패가 되어서 흑 입장에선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수 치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이제 어느 정도 수준이 되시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치중 가는 수가 정답 아니냐라고 저에게 묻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자, 이곳 치중 가는 수 정말 좋은 수입니다. 하지만 백에게도 이렇게 일선 입구자 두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단수 치면 먹습니다. 이곳을 이렇게 막는 수는 아까 좀 전 모양과 똑같죠? 끊겨서 패가 되고요. 그렇다고 늦추자니 이렇게 같이 늦추고 단수 치면 이렇게 두어서 패가 됩니다. 좀 전에 보여드린 그 수순과 너무 똑같죠? 자, 그래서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치중 가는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과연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 바로 이렇게 침착하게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여기서 만약에 백이 흑 한 점을 먹었다. 그러면 치중을 갑니다.
찌르면 마치 어떠한 수도 되지 않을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요. 막아둡니다. 결국에 여기 넘어가지 못하게 구부려야 되죠. 이때 흑이 뒷수를 연결하면 이곳을 백이 연결할 수밖에 없는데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연결하면 아주 깔끔하게 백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때리는 수, 여기 때리는 수 치중 가서 잡히기 때문에 백이 이번엔 여기를 이렇게 일선으로 막고 싶은데요. 이 수는 지금처럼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이곳을 치중 가게 되면 여기서 여기 있는 흑돌을 막아낼 수가 없어요. 백이. 이렇게 늦추면 단수 치는 순간 백이 모두 잡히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있는 수는 일선으로 타고 넘어가는 순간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여러분 어디가 정답이었죠? 바로 이곳 일선으로 한 칸 뛰는 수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때리면 지금 치중 가서 이렇게 두는 수순이 이 모양의 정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